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인생에 세 가지 만남과 세 가지 삶의 역할이 있다고 합니다. 어느 가정의 자녀로 태어나 부모와의 만남으로 삶을 시작하여 삼십즈음이면 배우자를 만나 삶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자녀를 출산하여 육십즈음까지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는 배우자로, 그리고 가장으로서 역할을 다하다가 구십즈음까지 부모로서 역할을 하는 긴 시간을 살아갑니다. 모두가 다 이런 삶의 과정을 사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게 사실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한 가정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지만 서로 다른 환경에서 각자의 꿈을 가지고 지내다가 이를 내려놓고 배우자로 삶을 시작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며, 배우자와 함께 자녀의 삶과 꿈을 지키고 세워가는 부모로 사는 것은 더 큰 책임감과 삶의 무게를 느끼게 하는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그리고 그 무게와 애씀이 오롯이 행복이 됩니다. 이런 삶을 이미 치열하게 살고 있고 앞으로 살아갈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응원합시다.